정부가 공장형 진료를 강요한다며 법적 대응까지 시사했는데요. 해당 문제에 대한 기자회견이 열렸습니다.
가격이 다운되는 거 물론 좋습니다. 근데 공급자가 공급할 수 있는 가격이 돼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거에 대해서는 어, 철저하게 외면을 하고 또 실손보험의 얘기만 듣고서 진행한다는 거에 대해서 저희는 강력하게 이의를 제기하고 원점에서 다시 얘기해 줄 것을 요구하는 바입니다.
이번 정책은 실비보험사만 이득을 본다며 병원 운영이 힘들어질 것이라는데요. 의료계의 입장도 들어봤습니다.
실손보험을 이용해서 과잉적으로 진료를 많이 하게 되는 환자 의료계 이런 문제 때문에 시작된 거라서 일단 의료계 내부에서 먼저 지정을 해서 예비적으로 그 비급여인 상태에서 이 가격이나 횟수를 조절해서 먼저 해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도수치료 과잉 진료에 대한 자정의 기회가 선행되어야 한다는 건데요.
이 도수치료라는 것이 관리급여로 들어오게 되면 그 가격이나 기준에 의해서 현재보다는 월등히 낮은 가격과 기준이 될 것이 이 명약 관화하기 때문에 공급하는 의료기관의 입장에서는 유지를 할 수 없게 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환자들이 치료받을 수 있는 기회조차 없어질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 관리급여의 문제에 대해서는 좀 더 신중하게 의료계와 그리고 환자들이 사회적 합의를 통해서 이루어질 수 있도록 노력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부가 관리급여 가격을 지나치게 낮출 경우 의료계는 도수치료의 진료를 포기하게 되고 결국 그 피해는 환자에게 돌아갈 수 있답니다.
근데 뭐 들어가자마자.
또한 비급여 체계 내에서의 관리 선행을 요구하는 상황인데요.